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 앞전 방송 하우센 그 청소기에 이어서 어, 지금 이 시각부터는 여러분들께 대추로 가져왔습니다. 양양이님 안녕하세요. 오, 또 반갑습니다. 이렇게 또 다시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여러분들 지금 토요일 네 시인데 아, 아마도 지금 왠지 다들 어딘가 가셔가지고 재미있게 놀고 계실 텐데 이렇게 또 들어와 주시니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네, 요번에는 제가 대추를 여러분들께 딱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고요. 오늘 구성 그리고 가격 짤막하게 <laughs> 말씀을 드릴게요. 양양이님. 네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또 들어와 주셨네요. 네. 오늘 굉장히 푸짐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세 봉지를 드려요, 여러분. 근데 한 봉지당 사십 그램이고요. 아주 그냥 충분하게 많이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열세 봉지 지금 삼만 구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이란 혜택까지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, 어, 배추, 아, 대, 대추? <laughs> 배추래, 자꾸. 대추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. 네, 여러분 한번, 어, 맛있는 대추 오늘 드시러 한 시간 동안 방송, 어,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일단 이런 식으로 디피를 짠, 아이고, 어머, 쏟아졌어, 어떡해! 네, 지금 디피를 해놨어요. 제가 기울여가지고 약간 흩어졌는데, 짠, 요렇게 디피를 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짠! 이거 좀 클로즈업 하고 싶다. 클로즈업 될까요, 저희? 네, 어, 지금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클로즈업을 부탁드렸는데, 잠시만요. 이게 여러분 일반 그냥 그 대추랑요 달라요. 이게 지금 보시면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나잖아요. 건조시킨 대추예요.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. 자, 소리를 좀 들려드려요. 어이구, 이거 떨어졌어. 들리시죠, 여러분? 이런 식으로 건조를 시켰어요. 근데 그냥 건조시킨 것도 아니고 열풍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바삭거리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고요. 또 한 입 먹어볼까요? 그러면 이게 또 식감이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맛있어요. 보세요. 제가 소리를 좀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. 아이고, 꼈네. 이거는, 음? 음! 음! 이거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저번에도 방송했거든요?
음, 와, 이게 여러분 그거 아시죠? 건조시키게 되면 안에 지금 수분이 빠지면서 단맛 그리고 영양소의 그 함유량이 더 높아져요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맛있다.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일반 대추 우리가 먹으면 그것도 달고 맛있잖아요. 근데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단맛이 더 배가 돼요. 너무 맛있어요. 일반 그 비스켓 이제 드시지 마시고 여러분, 물론 맛있죠. 맛있지만 우리 건강을 조금이라도 더 생각을 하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열풍 건조시킨 지금 <laughs> 양양이님께서 리얼하다고, 진짜 리얼하죠? 보세요. 음! 너무 맛있어. 진짜 달아요. 와, 와, 너무 맛있다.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? 음! 진짜 무슨 과자 먹는 줄 알겠어. 근데 여러분, 이거 과자 맞아요. 근데 몸에 좋은 과자라는 거. 우리 사실 밤에 야식 먹으면서도, 과자 같은 거 먹으면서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맛있어요. 맛있게 먹는데 꼭 뒤돌아서서 잘 때쯤 밀려오는 그 죄책감. <laughs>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. 그쵸? 이제 봄 되고 여름도 다가오고 하면 우리 옷도 얇아져가지고 지금 얇은 옷 입고 왔거든요. 외투도 되게 얇은 거 입었는데 요럴 때마다 저는 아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이고 지금도 아, 이따가 어떡하지? 배고픈데 좀 먹지 말아야 되나 막 요런 걱정을 진짜 시시때때로 하고 있단 말이죠. 근데 여러분, 여름 다가오는데 몸에 안 좋은 그 간식, 야식 드시겠어요? 우리 먹더라도 맛도 있으면서 좀 건강에 좋은 제품으로 한번 여러분들 굳이 야식을 드시겠다면 요런 걸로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지 <coughs> 그런 생각 들고.